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.
타구는 병살 코스. 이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
잘 잡아줬습니다. 지금은요.
스코어는 삼 대 삼 동점. 십 회 말로 갑니다.
교체하네요.
십 회 말 해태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최훈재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무안타. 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아웃! 강진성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박재벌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무안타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놓쳤죠 지금은요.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.
변화구 들어옵니다. 삼진 아웃.
정말 과감한 피칭입니다.
타석의 오 번 타자 홍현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일 루 쪽 파울. 마운드에는 한두솔 선수입니다. 투수 정면, 투수 잡았고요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
지금은 두 타자 모두 삼구 승부입니다.
스코어는 삼 대 삼 동점. 십일 회 초로 이어가겠습니다. 십이 회 말 해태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김종국 선수입니다.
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.
밀어친 타구 파울. 이 구 역시 같은 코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타격. 삼 구 파울입니다.
대처를 잘했습니다 지금.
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초구 갑니다.
들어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들어옵니다. 삼진!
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.
이 번 타자 장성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무안타. 높게 뜹니다. 좌익수 강진성이 이동합니다. 파울. 투아웃. 주자는 없습니다. 이 구를 때립니다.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
아, 패스트볼이 지금 가운데 들어갔는데 가볍게 밀어쳤습니다.
타석의 삼 번 타자 최훈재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무안타. 초구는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!
아, 좋은데요?
오늘 경기 무승부로 종료됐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